자, 오구 할게. 자, 오구 보면 지금 여섯 개 영역에 다섯 가지 색, 뭐 일부 또는 전부, 일부, 일부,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칠하는 거 많이 했지. 자, 뭐 가운데 칠했다 쳐. 그럼 뭐 여기다 하나 칠하고, 뭐 여기다, 뭐 여기다 하나 칠하고, 여기다 하나 칠하고, 그 다음 또 여기다 하나 칠하고, 뭐 여기다 나머지 하나 칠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다섯 개를 다 안 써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네 개, 네 가지 색만 써서 쓰, 칠하는 거랑 다섯 가지 칠해서 하는 거랑 구분을 좀 해줘야겠지. 일단 네 개를 칠하는 경우를 좀 생각해보면, 뭐 구할 때는 먼저 처음에 A에다가 칠하겠지. A에다가 뭐 다섯 개 중에 하나 이렇게 칠하겠지. 그 다음이 중요한데 여기다 뭐 칠했다 쳐 이렇게. 그 다음이 중요한데 어, 그 다음이 지금 네 개만 칠하려면 이렇게 똑같은 색이 이렇게 칠해지는 영역이 두 개가 있어야 돼. 똑같은 색 칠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영역, 두 개 영역, 한 개 영역으로 분할해야 된다는 생각을 할 거야. 자, 그러면 분할하는 방법 보통은 조합으로 오 씨, 삼 씨, 뭐 일 씨 한 다음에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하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이렇게 하면 B, C가 잡힐 수 있어. 여기다 같은 색 못 칠하잖아. 자, 그래서 이렇게 분할하면 안 되고, 어, 만약에 이렇게 난 이렇게 할게. B가 뽑혔을 때 E가 뽑힐 수도 있고 D가 뽑힐 수 있잖아. 그러니까 B만 뽑혔을 때 두 가지 생기잖아. 그럼 내가 C를 잡았대. C에, C랑 똑같은 거 칠할 거 생각해요. F 아니면 E. 그치? 뭐 예를 들면 지금 써줄게. B 아니면 D, B 아니면 E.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C도 두 가지, 뭐 D도 두 가지, E도 두 가지, F도 두 가지 이렇게 생기겠지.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야? 여기서도 이비가 생기겠지. E 잡고 B 아니면 C니까. 그러면 똑같은 게 몇 개씩 생기는 거야? 두 개씩 되지. 두 개가 한 개가 되지. 따라서 점 내가 잡은 문자 다섯 개가 다 두 개씩인데 그게 두 개가 한 개 되니까 이로 나눠주면 되겠지. 따라서 얘로 분할. 자, 두 개를 잡는 방법은 다섯 가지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해주지 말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중, 또 나머지 B, 뭐 D를 잡았다 쳐. 그러면 뭐 나머지 뭐 C, F가 똑같은 걸 칠할 수도 있고 C, E라 칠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또 곱하기 이를 해줘야지. 자, 근데 중요한 점 뭐냐면 분할할 때 항상 생각해. 똑같은 거 두 개, 두 개로 한다. 계속 똑같이. 그럼 여기서 만약에 B, D 잡혔어. 근데 여기서 C, E 잡혔어. 그냥 여기서 뭐 C, E 잡혔어. B, D 잡혔어. 분할할 때는 항상 자리 바꾸는 경우 나눠줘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일단 분할을 하는, 자, 일단 칠하기 전에 분할하는 가지수가 다섯 가지가 나온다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똑같은 두 개의 영역에 잡힌 거에다가 네 개 중에 하나 칠하면, 아까 H 다섯 개 중에 하나 칠했으니까 나머지 네 개, 나머지 세 개, 나머지 두 개를 칠해주면은 어, 지금 여기가 오백이니까 백이십 곱하기 오를 하면 육백이겠지. 육백까지. 자, 이렇게 칠하는 방법도 있고, 옛날에 학원에서 현준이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는데, 현준이가 칠하는 방법으로 칠하면 이렇게 칠해도 되겠지. 이렇게 분할을 할 때, 어, 한, 두 개, 두 개, 하나 하면 이렇게 좀 복잡한데, 아예 한 개를 칠하고 나머지 엇갈리면 되지 않아요? 이런 말 한, 한 번 한 적 있지. 자, 그러면 아예 이렇게 한번 해보자.
여기 하나 칠하고 A 하나 칠하고 여기 하나 칠하고 한 개 칠할 걸 정해. 만약에 내가 B를 정했어. 그럼 그 다음에 엇갈려서 칠하면 되는, 이렇게 엇갈려서 칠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B에다가만 다른 색을 칠해, C, F에다 다른 색 칠해서 쳐봐. 그러면 이젠 자동으로 잡히는 거야. B랑 D랑, B랑 E 안 돼. B랑 C도 안 돼. 다 자동으로 B랑 D, C랑 E에다가 다른 색깔을 칠하게 되겠지. 따라서 이런 식으로 칠해도 되겠지. A에다 칠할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자, 그 다음에 한 개 칠할 걸 정하는 게 몇 가지? 다섯 가지. 한, 한 개 칠할 걸 정하는 거. 한 개 정해. 여기다 칠할 거야, 이렇게. 그게 다섯 가지. 자, 그 다음 거기다가 네 개 중에 하나, 나머지 두 개 엇갈린 데다가 세 개 중에 하나, 두 개 중에 하나. 이렇게 해도 똑같이 육백 가지를 구할 수 있겠지. 아무렇게나 풀어 상관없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가지 칠할 때 좀 보자. 다섯 가지는 이제 A부터 칠해. 다섯 가지는 일단 두 개만 똑같은 거 칠하고 나머지 다 다른 거 칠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자, 그러면 A에다 칠할 거, A에다 칠할 거는 다섯 개 중에 하나겠지. 그리고 아까 우리 두 개로 분할하는 가지수는 이거 뒤, 여기 두 개 잡는 거 다섯 가지가 있겠지. 곱하기 오. 자, 분할하는 거 다섯 가지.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나머지 그 두 개를 잡았으면 거기다가 네 개 중에 하나 칠하고 나머지 세 개 중에 하나 칠하고 두 개 중에 하나 칠하고 하나 중에 하나 칠하면 되겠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오백에다 오를 곱하니까 육백이겠지. 자, 이 두 가지 경우를 더해주면 답이 천이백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오구오는 이렇게 풀어보자.